예상치 못한 격변의 시작. The beginning of an unexpected upheaval. 오늘 이 카드를 만났다면 당신의 삶에 갑작스러운 변화나 혼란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. 붙잡으려 할수록 무너지는 것들. Things that crumble the more you try to hold on. 오랫동안 믿어왔던 안정적인 기반이 흔들리고 더 이상 붙잡을 수 없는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. 낡은 계획과 무너진 성취. Old plans and shattered achievements. 오랫동안 공들여 쌓아왔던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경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. 파괴 속에서 피어나는 새로운 시작. A new beginning blossoming from destruction. 하지만 이 파괴적인 변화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의 씨앗이 움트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. 폐허 위에 세워지는 더 단단한 토대. A stronger foundation built upon ruins. 겉으로 보기에는 혼란스럽고 고통스러울지라도 이 과정은 당신을 더욱 진실하고 견고한 곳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. 폭풍 뒤 찾아온 평화와 새로운 안정. Peace and new stability after the storm. 오늘은 이런 마음가짐이 필요할 것 같아요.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파괴적인 순간 속에서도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회를 발견하세요.